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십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엘리트 대 아카데미 풋살화 비교에 이어 엘리트 대 엘리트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플이랑 베이퍼, 과연 난 뭘 사야 할까? 일단 엠디에스는 달리기가 아주 빠른 선수들을 모델로 하고, 첫 번째는 인간의 꿈의 속도를 표현했다면 이번 엠디에스는 빛의 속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빛처럼 아주 밝은 형광색을 베이스로 swoosh에 새겨진 이억 구천구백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그리고 미터 per second는 광속을 표현한 게 아닌가 싶고, 달까지 일 점 삼 광초라고 하니까 얼마나 이게 빠른지 어... 저는 감이 안 오네요. 일단 슈플은 정가 삼십사만 구천 원, 달나라 가격이 아닌가. 베이퍼는 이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nike 할인 정책에 따라 출시 후 몇 주 정도가 지나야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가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육만 원가량 차이가 나네요. 슈플부터 살펴보면 니트를 기반으로 얇은 코팅막이 발등과 발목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 적용되었습니다. 가볍지만 탄력있고 신축성이 뛰어나면서 기분 좋은 핏감을 느끼기 위해 나이키에서 최상급 소재를 적용했다고 보여지고, 발등과 카라 부분은 타사 브랜드 막론하고 저는 니트는 nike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섬세한 플라이 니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카라 있는 제품을 선호하지 않아서 슈플 사일로는 사를 구매했다가 오부터는 실착을 하지 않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불편하고 불편하고 불편해서. 근데 세븐은 확실히 낮은 높이의 카라가 훨씬 유연해져서 그런지 제가 예전에 느낀 불편함은 전혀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인솔은 nike 그립 인솔이 적용되어 midsole의 홈과 인솔의 홈이 맞물리면서 인솔의 미끌림을 잡아주고, 에어로 트랙에 적용된 분리형 outsole엔 펄이 들어간 듯 보는 각도에 따라 굉장히 반짝반짝한 모습입니다. 진짜 예쁘네요. 무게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기준 백칠십육 그램으로 정말 가볍습니다. 자, 다음은 베이퍼를 살펴볼 텐데 모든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슈플과 다른 점은 카라가 없고 니트에 베이퍼 삼육공이 적힌 것 외에 갑피, 끈, insole, midsole, outsole, stud 전부 동일하고 무게만 사 그램 정도 가벼운 백칠십이 그램입니다. 사이즈는 두 모델 모두 정 사이즈를 권장드릴 수 있고, 두 모델을 동시에 착용해봤을 때 슈플이 발을 잡아주는 느낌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이건 분명히 카라의 역할이 단순히 멋이 아닌 기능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번 mds 색상은 카메라가 정확히 담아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실물이 훨씬 더 화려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슈플인가요? 베이퍼인가요? 저는